눈부시게 푸르른 날, 구름 가까이에선 골짜기 돌아 속 깊은 사찰 개심사로 가자. 희망을 노래하는 자비로운 미소는 지친 나그네의 마음을 활짝 열어줄 것이다. 복되고 즐거운 일만 일어난다는 상서로운 땅 서산. 새벽의 부지런함은 오늘도 좋은 기운을 불러낸다. 농부의 발소리를 듣고 어린 벼는 자라날 것이다. 숲에 이슬을 더하는 바다. 가로림만과 인접한 논은 갯벌의 양분을 고스란히 간직했다. 토실하게 살이 오른 갈매기의 우아한 아침 식사. 서해안 바닷바람과 충분한 햇볕, 그리고 쉴 틈 없는 농부 덕으로 올해도 풍년을 기약한다. 180여 개의 돌계단, 살짝 땀이 날 정도의 경사진 길을 오르면 백제의 고찰 개심사에 다다른다. 상왕산 코끼리의 목을 축여주기 위해 만들었다는 네모난 연못은 절에 들어가기 전 마음을 비춰보는 거울이다.
범종각을 뒤로하고 드러나는 아담하고 소박한 사찰. 대웅전의 기단만이 백제 때의 것이고 지금의 건물은 1484년 조선 성종 때 다시 중건하였다. 마음을 여는 절이라는 뜻을 지닌 개심사는 그 명성에 비해 생김이 요란스럽지 않다. 그저 닫혔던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들어오라 손짓할 뿐이다. 마음껏 휜 나무의 곡선, 있는 그대로의 굽은 나무를 사용한 솜씨가 대범하고 소박하다. 비틀리고 찢어진 늙은 나무 기둥은 연륜 있게 세월의 무게를 거뜬히 견뎌낸다. 어느 한 곳 인공이 가미되지 않은 모습이 깨끗한 자연을 닮았다. 봄꽃을 추억처럼 이야기하던 사람들은 꽃의 여운을 따라 개심사를 찾는다. 개심사의 왕벚꽃은 함박눈이 되어 쏟아진다. 왕벚꽃은 일본 벚꽃이 아닌 한라산과 전남 해남이 원산지인 우리나라 꽃이다. 꽃송이가 크다 보니 얼핏 보면 수국 또는 카네이션을 닮았다. 수형이 오래된 개심사의 왕벚꽃은 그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외마디 짧은 비명과 함께 낙화한다.
개심사 인근 가야산 자락 너머에 서산 사람들이 자랑스럽게 이야기하는 백제의 미소가 있다. 용현계곡 바위에 새겨진 마애 삼존불은 우리나라에서 발굴된 마애불 중 가장 뛰어난 백제 후기의 작품이다. 얼굴 가득히 띄고 있는 자애로운 미소는 원하는 것을 다 이룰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속삭인다. 날씨에 따라 그 빛이 비치는 방향에 따라 보는 각도에 따라 마애불의 모습은 각기 느낌이 다르다. 무척이나 풍만한 얼굴상을 한 본존불, 석가여래 입상이 가운데 있고 보는 이의 왼쪽에는 티없이 맑은 웃음을 짓는 보살 입상이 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희미하게 미소 짓는 반가사유상이 있다. 앞으로 기울어져 있던 덕에 비바람을 피할 수 있었고 사람들 눈에 띄지 않는 계곡 안쪽에 자리를 잡았으며 또 머리에 큰 바위로 된 지붕을 이고 있던 터라 무려 1400년 가까운 세월 동안 조용히 숨어 있을 수 있었다. 이 불상을 만들 당시 백제는 고구려와 신라로부터 위협당하던 절체절명의 순간이었다. 그러나 여래 입상의 넉넉한 미소에는 절망이 아닌 희망이 담겨있다. 백제의 미소에 빼앗긴 마음을 작은 섬에서 추슬러 본다. 하루에 두 번 물때에 따라 열리고 닫히는 간월암. 밀물때는 물이 차 섬이 되었다가 썰물때에는 물이 빠져 육지와 연결된다.
원효대사가 수행했던 곳이자 고려말 무학대사가 바다에 떠있는 달빛을 보고 깨달음을 얻었던 곳이다. 암자에는 200년이 넘은 사철나무가 여행자들을 반긴다. 서해안 바닷물에 거친 드나들문, 흙을 허물고 바위를 깎아내 멋진 비경들을 만들어낸다. 그중 하나가 바로 황금산. 해발 130m, 산이라 하기에 민망하고 초라해 보이지만 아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숨겨놓고 몰래 찾는 명승지다. 망망대해에 생겨난 산에는 추락한 암벽의 파편들이 곳곳에 비경으로 남아있다. 예부터 금이 있었다고 해서 불렸던 황금산에 지금 비록 금은 없지만 황금만큼이나 귀중한 비경을 품고 있으니 조수간만의 차가 빚어낸 바닷가 바위들의 환상적인 자태가 그것이다. 높이 10m가 넘는 아치형 바위, 물이라도 들이켜는 것일까? 바다 쪽으로 박아놓은 코와 육중한 몸, 거대한 코끼리가 서해 바다를 마시고 있다. 머리와 코 사이에는 구멍이 뚫려 있어 썰물 때에는 사람이 지나갈 수 있다. 주먹보다 큰 뭉돌들이 파도가 들이칠 때마다 어린아이처럼 칭얼거린다. 거친 파도라는 끌과 정으로 억겁의 시간과 세월을 투자해 조각한 바위들.
세상에 이름 없는 꽃이 없듯 이곳 바위들도 하나같이 이름을 갖고 있다. 저 굴에는 정말 곰이 잠자고 있을까? 낭랑장성의 소나무를 머리에 이고 장대하게 치솟은 절벽은 거칠고 투박하다. 하늘을 이고 바다를 바라보는 무인 등대섬은 오늘도 하얀 미소를 지으며 밤을 지새울 것이다. 해안선 길이가 불과 5km. 하늘에서 내려다보면 마치 곰이 웅크리고 앉은 형태와 같다고 해서 웅도인 이 섬은 일명 곰섬이라고도 불린다. 간조와 만조 사이에 약 서너 시간 드러났다 다시 잠겨버리는 섬에는 200명이 되지 않는 섬마을 사람들이 살고 있다. 요즘은 바지락이 제철이다.
가드락 가드락 또 갖다 조금 찍어갖고 간다. 가드락 너.
마중몽이기.
우리
영은가 보여.
영글어 영글어.
니얼 또 오게.
영글어 아주.
응.
열가는 해다 먹으라는 거. 누가 맛있어 그런 맛없나.
단군 신화에 나오는 곰 웅녀의 넉넉함을 그대로 닮은 섬에 가장 유명한 것은 어리굴이다.
다 먹고 굴밥도 먹고. 아, 장도 쪄먹고 김치국도 끓여 먹고 그저 두부장도 찌고 별거 다 하지요. 아, 연글.
무력 없는 섬 사람들은 오늘도 필요한 만큼의 양식을 수확한 뒤 집으로 향한다. 혼란스러웠던 청춘 시절, 우리 삶은 왜 그리 팍팍했던가. 청춘이 지나간 자리엔 마음을 여는 미소만이 남는다.